지나고 난 후에야 알게 되는 것들이 있다. 그래서 인생은 요리와 닮았다. 먹어봐야 맛을 안다.
내 꿈은 다큐멘터리 감독이었어요. 갈라파고스 섬이나 사라진 아틀란티스, 북극을 탐험하는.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방송국에 들어왔는데 이게 내 꿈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맛있는 걸 좋아하는 그 친구랑 함께하는 게 어느 순간부터 즐겁지가 않았어요. 내가 뭘 먹어야 하는지, 뭘 먹고 싶은지 그저 꾸역꾸역 살았으니까. 오늘 간 식당이 어제 간 식당 같고 내일 갈 식당도 나한테 그저 일일 뿐이었으니까요. 난 남들 맛있는 음식 먹으라고 음식 프로 찍으면서 정작 난 맛을 잃었어요.
씹어요. 맵죠? 맛을 잃기는 개뿔. 아직 인생의 매운맛을 못 봐서 그래요. 피디님이 맛을 잃어버린 이유는 꿈을 잃어서예요. 피디님이 정말 하고 싶은 게 뭔지 다시 생각해봐요.
그만 치우죠.
찰칵. 예쁘다.
미안하고 사랑했다. 행복해.
망먹남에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연두님이 제안한 먹방 콜라보를 깊이 있게 심사숙고한 결과 아직은 시기상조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각자의 길에서 열일하고 성공하면 한번 만납시다.
참, 같이 살자는 것도 아닌데 뭘 심사숙고야. 각자의 길에서 열일해라. 아직은 내가 레벨이 안 된다 이거지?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오늘 먹어본 라면은 진짜 굉장히 맛있는 라면인 것 같아요. 이거 계속 먹을 수 있겠는데? 여러분 진짜 맛있어 보이죠? 와, 봐봐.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연두예요.
오키 씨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흥식 PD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네.
네.
아, 북한에선 동치미가 매우 중요한 음식인가 봐요.
네, 아무래도 남한의 겨울보다는 북한의 겨울이 굉장히 춥고 그리고 채소나 배추들이 많이 얼잖아요. 잘 얼고.
네.
근데 동치미도 뭐 잘 얼기도 하고 녹기도 하지만 일단은 몸에도 좋고 맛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연두 씨 오늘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물장어도 챙겼지?
아, 네, 챙겼어요. 피디님도 방송국 들어가세요?
네.
저는 촬영차 타고 편집실 가면 돼요. 바로 퇴근하세요.
아니야, 나도 확인할 거 있어서 들어가 봐야 돼.
그럼 저는 피디님 차 타고 갈게요. 연두 씨는...
아, 지하철 타면 돼요. 제 방송도 찍어야 되고.
아, 맞다.
아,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네.
또 봐요, 연두 씨. 영사 타.
아, 네.
어복쟁반은 임금어의 배복자. 임금님 배같이 둥근 그릇에 각종 야채와 고기를 담아 먹는 평안도 전통 음식이에요. 평안도는 우리나라 북쪽, 북한에 있죠? 한번 먹어볼까요? 기름진 전인데도 담백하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살아있네요. 고소한 고향의 맛이에요. 제 고향이 실은 평안도거든요. 12살에 탈북했어요. 원래 친한 사람 아니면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어릴 때 먹던 음식을 먹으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랑은 매일 보는 사이니까 편하게 말하는 거예요. 국도 한번 먹어볼까요? 간장으로 간을 했지만 그렇다고 딱 간장 맛은 아니고 뭐랄까, 추운 겨울날 온 식구가 온돌방에 이불 덮고 모여 앉아 먹는 따뜻한 맛?
그땐 이게 어복쟁반인지도 몰랐는데.
공기 같아서 보이지가 않아서 나의 이 사랑을 보여줄 수 없어서 그림자처럼 그대 뒤에 서 있죠. 오늘도 나는 혼자서 웁니다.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울어야
북쪽도 남이랑 같아요.
나의 이 사랑
아침 저녁으로 온 식구가 모여 앉아 맛있는 거 먹고 웃고 얘기하고. 음식이란 게 원래 그런 거잖아요. 함께하면 더 배부르고 따뜻하고 행복한
아파도 나는 웃어.
사랑하는 사람,
그래도 그대 곁에 있으니까 항상 이 사랑 하나로 이 마음 하나로 그대 나 오래도록 기다렸기에 사랑에 아파도 눈물이 자꾸 흘러도
가족 같은. 좀 더 먹어볼까요?
그대라서 행복합니다.
맛있다.
같이 먹어도 되죠? 뭐 혼자 먹으면 맛없는 건 북이나 남이나 같으니까. 같이 먹어요. 맛있네.
또 썼다가 지웠다 지웠다 썼다가 그렇게 시간만 흘러가 yeah. 바보같이 서로가 눈치만
음,
맛있죠?
네.
뚜루루루뚜뚜 One love, one love.
너무 맛있다.
고구려 평양성 근처 안악지방, 평양성으로 천도하기까지 전쟁을 하느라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친 왕은 평양으로 오자마자 몸져 누워버렸다. 입맛을 잃은 왕은 어느 음식도 삼키기가 어려웠다. 평소에 좋아하던 쇠고기도 먹을 수가 없다. 왕은 음식을 제대로 먹지 못하여 나날이 수척해져 간다. 그러던 어느 날, 한 궁인은 쇠고기에 기름을 빼면 왕이 편안히 먹을까 생각했다. 그래서 놋으로 만든 쟁반에 기름기를 제거한 쇠고기 편육과 여러 가지 채소를 올리고 육수를 부어 진상하였다. 왕은 이 담백한 맛이 마음에 든다 하고는 후한 상을 내렸다.